여보세요?
어, 그래.
네, 생일 축하드려요.
아, 야, 너무 고맙다. 혹시 더 할 말 있니?
네?
더 할 말 있어?
이제 뭐 곧 서른인데 좀 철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.
어, 곧 서른인데 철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. 오, 야, 윤기야, 너무 재밌는 통화였다. <laughs> 우리 이 재밌는 통화 여기까지만 하자.
야, 우리 진영은 진짜 열심히 했어. 진영은 다 통과! <laughs> 통과! 형, 노력했어요.
지금 실물 디자인을 이렇게 좀 섞어가지고 비슷한 식으로 해가지고 뭐 사진 같은 도트를 찍는 거죠.
이거 어때요? 뭐야? 지금 다 2D 도트잖아요. 네. 이 사람 3D.
아, 너무 약간
겁나 고화질로.
아, 근데 이거는 이게 진짜 3D로 나온다.
하지 않을까?
이것만 3D다. 그러면 이건 대박 납니다.
도트를 더 잘게 쪼개가지고 진짜 막 입체적으로 딱 나오는. 내가 막 50살이 되고 그러면 지금 뭐 하고 있을까? 뭐 어떤 세상일까?
뭔가 하고 있겠지.
좀 궁금하긴 하다.
쉬고 있진 않을 것 같아.
나도 근데 그럴 것 같긴 해. 일을 계속 무엇이든 일을 계속 할 것 같긴 해.
여러분, 가상현실 게임이 나올 거라니까요.
나 바람 생각났어.
바람? 그래, 그러면 진영이 쏘는 걸로 하자. <laughs> 소고기 먹으러 가자, 소고기. 진영이 사는 걸로 해가지고.
진영이 쏘자!
와! 사진 찍어가지고.
영수증.
와이라인 하자.
진영씨. 진영씨.
저는 리벤지로 진영이랑 붙여주세요.
야, 넌 나한테 안 되지.
나 한번 따주면 안 돼?
아, 예.
잘 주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좀 풀렸다. 어디야? 짬빼 저기 날려.
날려줘? 날려줘?
날려!
고!
야, 씨. 힘도 푸시업. 다리 벌리고 해야 돼요. 이렇게? 너무 좁아. 균형도 안 맞네. 머리부터 머리 보낸다는 거.
여러분, 시작하기 전에 윤기 얼굴 한번 주목해주세요. 이 걱정이 가득한 얼굴.
아는 노래가 없답니다. 우리 형님께서 아는 노래가 없.
노래방의 명곡 응급실 하던가.
아, 신나는 노래 뭐 없나?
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직도 나를.
야, 응급실은 형 응급실 부르다가 그 진짜 가요 거기. 야.
나를 위해서.
아, 빨리 좀 골라봐. 나 노래방을 진짜 몰라가지고.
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.
그래, 몰라요. 나 진짜 노래 아는 게 별로 없어. 노래방을 별로 안 다녀서.
큰일 났다.
나는 가수인데 노래방이 제일 무섭다.
뭐야, 뭐야?
우리 버즈 형님.
마이크를 떠나니?
아, 이거 부르네.
오케이, 이해 시작이에요.
뭐야 이건?
오케이, 이해 시작이에요.
뭐야 이건?
뭐야 이거?
뭐야? 자, 어쩔 수 없다. 결정했어요. 뭔데? 뭔데?
아, 진짜 싫다. 이건 못 입겠어. 이건 입을 수가 없어.
호랭이 눌린 거 봐. 아, 씨, 마음 아픈데?
절레절레다, 진짜 절레절레.
아, 네, 슈가 형. 슈가 형. 슈가 형.
네, 슈가 씨, 전화 연결하겠습니다. 또로로 또로로. 네, 여보세요, 슈가입니다. 네, 슈가 씨, 저희 항상 왜 때려? 왜 때려? <laughs> 슈가가 이 자리에 없어서 너무 안타까운데, 슈가가 있어야 저희는 또 방탄소년단 아니겠습니까? 슈가가 이렇게 빨리 나을 때까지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고 이렇게 옆에서 격려를 해주도록 합시다. 슈가.
미치겠다. 와, 진짜. 아, 진짜 저희 팀에 이렇게 멋있는 친구가 있습니다. 이 음악적으로 상을 받을 수 있는.
SUGA AKA Agust D. 두 번째 이름.
길거리를 걸어다니면 오늘이 취하면?
와, 이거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없네.
나 한 장 찾았어, 한 장.
에이. 아. 저거 씨.
야, 위험하자고 말한 지 5분도 안 됐는데 바로 손을 쏴버렸죠?
아니, 얘를 뚫고 나와, 글루건이.
올려놓고 해요.
이게! 아, 진짜, 너는 진짜.
이쪽에 이렇게 하고요.
이렇게 하고, 가위바위보를 하면서.
그리고